뭐야? 나 왜 이렇게 잘 쏘지? <laughs> 내가 이렇게 잘 쐈었나? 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니에요. 자, 오늘 해볼 로블록스 컨텐츠는 오버히트. 자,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서 장비를 바꿔 입고, 오, 오호라. 여기는 뭐 상점이고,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 길 따라가는 건가?
아, 같이 가. 기다려.
어? 여긴 어디야? 오, 뭐야, 뭐야. 아, 이렇게 날아가 다니면서, 오, 응? 아, X는 카메라 시점을 바꾸는 거고. 뭐야, 얘 죽이면 되나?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오, 오케이.
아, 아프다, 아프다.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오, 비행기 생겼다. 우리 비행기다.
우리 비행기다. 자, 비켜라. 거의 내 거야.
오케이. 여기 내려앉으면 되나?
어,
아, 이겼다, 이겼다. 아. <laughs> 헬멧. 아니다, 아니다. 무기. 무기를 바꿔야 돼. 무기를, 보자. 이거 뭐야? 캐논? 캐논 요거를 쓰고, 수류탄. 수류탄은 힐보다는 쏘는 걸로 하고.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 빨리 가자.
와. 자, 시작됐다. 이번엔 우리 파랑팀.
이 자식이 덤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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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바. 안돼! <laughs> 아이, 캐논 별론데? 데미지도 그렇게 센 것 같지도 않고. 아, 캐논이 가까이 붙어야 되네. 멀리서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빡 가서
가까이 붙어서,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붙어서, 가까이 붙어서.
빠. 야, 가까이 붙으면 엄청 세네.
여기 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우리가 이겼네. 언제 이겼지? 아까 나왔는데 못 봤나 보다. <laughs> 세이버 이게 연사 속도가 빠를 것 같은데 요걸 써보자. 뭔가 저격총 같기도 하고. 야, 이번 라운드는 세이버로. 오, 이번에 또 다른 맵이다. 이거 뭐야?
허.
야, 아, 명중률이 좋네 이게. 아, 이렇게 비행을 할 수 있고 습격을 해야겠다. 멋있게 빡 날아가지고 아무도 없네. <laughs> 여기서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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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빠바바바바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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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바바바. 야,
하, 덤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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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빠바바 빠바. 어! 뭐야? 아니 1대1 하고 있는데. <laughs> 이 자식들 안되겠다. 이제 진지하게 간다. 1인칭으로 바꾸고. 다 죽었다. 이제부터 진지하게.
뭐야? 어? 아, 우리 팀이 졌네? <laughs> 아, 나 진지하게 했는데 내가 져버렸네. <laughs> 뭐야? 나 왜 이렇게 잘 쏘지? <laughs> 내가 이렇게 잘 쐈었나? 오! <laughs> 누가 나 쏘고 있어.
누구야? 여기다.
<laughs> 요걸 해보자. N16 트라이샷. 이번에 N16 트라이샷으로, 이게 파란색 테두리니까 엄청 좋을 거야. 자, 이번에는 아, 설원 맵이네. 한번 쏴볼까? 아, 이게 샷건이네. 야, 그러면 빨리 돌진해야지. 이번에 1인칭 모드로 제대로 한번 해본다. <laughs> 빨리 돌진해가지고. 야.
안녕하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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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오버히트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요 총도 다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요 쉴드, 그리고 수류탄, 갑옷, 투구, 신발, 장갑 요런 거를 자기 입맛대로 다 바꿔서 쓸 수 있는 되게 재밌는 로봇 총 게임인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후바.